시편 백삼 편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은 처음부터 끝까지 주의 손에 붙잡혀서 주의 길을 걸어간 사람입니다. 오늘 시편 백삼 편에서는 자기의 인생 여정을 전부 다 토로하면서 처음과 마지막, 시작이요 끝이요 알파와 오메가이신 주님을 송축하라 말합니다. 이십 절에 보면은 천사들아, 이십일 절에 천군들아, 이십이 절에 모든 피조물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향하여 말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지음을 받은 목적입니다. 우리 에베소서 일 장 잠깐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송축하기 위해서는 먼저 일 장 사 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어야 됩니다. 거룩하지 아니하고 흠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설 수도 없고 하나님을 송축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죄인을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 우리를 택하사, 누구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언제? 창세 이전에. 성도 여러분, 이것이 창조주 하나님의 오묘한 경륜이요, 그리고 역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가 조금 인지적으로 깨달았을 때 알고 신앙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조성되기도 전에, 이 세상이 조성되기도 전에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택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삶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 문제에 대하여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나의 인생의 목적은 무엇인가? 그 인생의 목적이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라. 그겁니다. 그 한마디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 육 절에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십이 절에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십사 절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를 믿는다는 자체는 새 사람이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옛사람은 이렇게 못합니다. 옛사람은 자기를 위해서 삽니다. 옛사람은 자기 인생을 위하여 달려가죠. 또 조금 더 나아가면 자기 자녀를 위하여 살고, 조금 더 나아가면은 자기 가족을 위해서, 자기가 몸담고 있는 어떤 기관이나 공동체를 위해서, 조금 더 나아가면 자기 나라를 위해서, 아니면 조금 더 나아가면 인류를 위해서 산다고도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아니야, 그것은 다 흙으로 돌아가는 존재들이야. 너희들은 영원한 나 하나님을 영원토록 찬송하도록 내가 너를 지었어. 이 인생의 목적을 다시 한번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십사 절 잘 보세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셨습니다. 우리 기업이 뭡니까? 바로 천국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심을 받은 그 순간부터 우리의 기업은 천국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삽니다. 그러나 우리의 본향, 우리의 기업은 천국입니다. 우리는 땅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하늘에 속한 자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삼 편이 가능합니다. 다윗이 누굽니까? 이스라엘의 왕 아닙니까? 이스라엘의 왕이라면 아마 이렇게 말을 할 거예요. 나를 송축하라. 아마 그렇게 할 겁니다. 대표적인 것이 저 북한의 김일성이잖아요. 김정은이잖아요. 나를 송축하라. 그러나 왕인 다윗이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것이 세상의 짐승의 권세를 받은 자와 하나님의 권세를 받고 하나님을 위하여 존재하는 다윗과의 차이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처음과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십이 절 마지막 부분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도 여러분, 내가 변화되어야 세상이 바뀝니다. 나는 변화되지 아니하고 세상을 바꾸려고 하면은 그것은 억측입니다.
내가 변화가 되어야 세상이 변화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만날 때 주님을 구주로 고백한 그 순간부터 세상이 바뀌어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토록 좋아 보이던 세상이 배설물처럼 여겨지는 것이 바로 그 역사입니다. 오늘 시편 백삼 편 왕 다윗이 고백합니다. 내 영혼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송축하라. 바로 그러한 신앙 고백으로 저 하늘나라에 있는 천군 천사에게도 명령합니다. 모든 천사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모든 천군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음의 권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온 힘을 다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새 사람으로, 회복된 하나님의 형상으로 여호와를 송축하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호흡이 남아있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을 송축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